아직 안 시작했네.
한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피망 뉴맞고 여름 한탕 대작전 지금부터 네 명의
여러분 들리죠?
안 되겠다.
인플루언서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들리죠? 여름 한탕 대작전입니다, 여러분.
예, 카드 게임 다 좋아하니까.
그렇죠.
여름 한탕 하는 거예요.
예.
네, 또
아니 근데 난 저
진행되며
대진 생방에서
선물이 좀 별로야.
동일한 금액으로 시작하여 경기 종료 시에 더 높은 이십
왜?
다른 대회 할 때는 상품이 아이패드, 아이패 아이폰 막 이런 거라니까?
분의 시간이 주어지. 오늘 경기만 이제 이십 분씩 네 번의 경기를 볼 수 쭉
근데 갑자기
야, 한우 한도는 싫은 거야?
영상도 달려있고요.
일 위부터 사 위까지 상품을
어.
나 줘, 그럼 나중에.
나도 주는데 한우 한도.
나눠봤는데 와, 일 등은 한
아니면 뭐 브랜드가 있는 거에 뭔가
근데 종수야, 너 기프티콘 사용할 줄 모르잖아.
제가
그 좀 큰
그거 맞아. <laughs> 아, 근데
종수 기프티콘 안 돼.
큰 있으니까
먹는 먹는 건 먹는 건
저거
것 같아요.
괜찮아.
현찰로 바꿔줘야 돼.
지금까지 아, 사 등
아니 아이패드 미니.
어?
어떤 선수가
아유, 야, 그냥 네가 돈 주고
그러면 상
기대를 하고 있는지 만나보겠습니다.
사, 임마.
단군, 철면수심, 김기열, 매직박.
왜 이렇게 속대, 너 왜가 왜 이렇게 속대졌냐?
아, 이거
아, 전원 사십.
어, 야, 대진표.
아, 시작한다, 시작한다. 아, 처음에 기열이 형 만났으면 좋겠다.
저럴 때 저희가 아, 똑똑이 출신
나도! 아
아,
아, 철면수심 일 번 시드.
철면수심!
아니.
철수 형님.
나 뽑아라 나. 김우기훈 나 뽑아라.
자, 떨어지게 됐네요.
이분 또 누구예요?
이분과 이분.
와, 진짜 기열이 형
아, 진짜네?
오, 김기열 선수.
무난하게 타고 났다.
네.
네.
아,
어, 다라이 매치 수도 있겠네요.
아, 군군 단군. 우리가 그럼 첫 경기인가?
사 강 첫 번째 경기입니다. 이긴 선수 결승전에 올라가게
어, 간다.
악장. 어, 내가 섭니까?
되겠고요. 패배한 선수는 삼, 사위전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어, 얼굴 제가 지워드릴게요. 제 캠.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아, 보이는구나, 어차피.
아, 어,
이십 분 안에 승부 안 나면 돈 많은 쪽이 이겨.
싼 것 같은데요.
이미 두
야 단군아.
예?
선수의 패가 일단은 그래도 철면수심
너 방송국 켜놨냐?
예, 저 켜놨죠.
선수 쪽이 조금은 더 좋은 거.
보고 있지? 그거 끄고 우리끼리 얘기하면서 볼까?
지금 투피 쓰고 그 다음에 폭탄 쓰면은 상대방 쓰리피까지.
예. 이렇게 봐도 되죠.
돼지 획득 시 두 배.
돼지. 저도 못해요. 잘하고 못하고 어딨어, 운빨이지 뭐.
아니 근데 이게 기세가 있더라고. 한번 딱 흐름 타면은 계속 이기더라고. 오! 오!
들고 있나? 안 들고 있네.
아, 둘 다 안 들고 있네요. 근데 저거 먹으면 다섯 배야?
저거 피까지 있네. 초코까지 써가지고. 이거 직박형이 가져가면은 고도, 고도리까지. 좋다. 어, 잘 붙는다.
와.
직박형 저거 고도리만 먹으면, 어?
어, 뻑이야, 또 뻑이야.
아무도 없어, 근데. 야, 저거 큰 거 가져가면 먹어?
와, 이거 언제 나와?
안 나와?
와. 오!
나오겠다, 이제.
와, 자뻑인데 가져왔어.
오!
이 점, 사 점. 여기 사 점. 이거 이번에, 이번에 가져가면 저거 먹으면 오!
이거 직박형 또 먹으면 가져가면 대박.
대박.
먹었어.
이거 대박 났다.
대박이다. 이건, 이건, 이건 진짜 쓰리고야.
대박 났다, 대박 났어.
이건 쓰리고야.
야, 이거 진짜 날 게 없어.
다섯 배. 다섯 배, 다섯 배.
날 게 없어, 날 게 없어. 철수 날 게 없어.
날 게 없어. 다섯 배, 이거 다섯 배.
이거 쓰리고까지야, 쓰리고까지. 날 게 없어. 어?
날 게 없어.
아, 근데 여기서 아!
아, 이거 안 붙네.
와.
야, 망했어.
와.
어, 붙었다.
원고에서 끝났어.
야, 이거 원고네.
이천육백만 원. 야, 이거 완전 올인각이었는데. 아, 근데 이대로 가면 직박형이 이기는 거라.
근데 이 정도 차이는 한 방이라.
아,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좋아한다, 이겼어, 좋아한다. 사백이십만 원 좋아한다.
<laughs> 사백이십만 원.
좋아한다, 좋아한다.
자잘해.
와.
어, 먹을 거 그냥 먹지? 왜 여기서 한번 흐름 끊는 건가?
일단 띠를 먹어야지. 그걸 띠를 먹고. 아, 여기 붙었으면은 원고인데. 이제 저거 그걸 먹으면 안 되지. 에이, 이걸 먹고 치, 아이, 아이고 답답하다. 야, 이거 홍단은 이걸 먹은 다음에 원고를 붙였어야지. 그다음 이걸 먹으면은 네 배인데 이거 두 배, 여덟 배잖아 이미. 그러면 끝난.
이제 먹네.
에이.
고. 고지. 가. 또 가. 어차피 막 방인데.
홍단까지 있어. 홍단까지. 어차피 저희 날, 날 거 없어요. 날 거 없어요. 이거 먹고.
혼자 먹어야지.
아, 그걸 왜 먹어?
왜 이걸 먹어?
진짜로 먹어야지.
아니, 이걸 왜 먹어?
아, 야, 죽은 자, 어, 자뽕이야.
이건 진짜.
근데 대박.
<laughs> 야, 이게 대박 났어, 근데.
와. 야, 씨.
야, 이걸 근데 저걸 먹었는데 저게 저렇게 되네? 운빨 봐라.
얼마야?
얼마야?
일억 천? 와, 역전됐습니다. 한 방에.
역전됐지. 이게 플러스 마이너스라 일억이면은 이억 효과, 이억 효과.
와, 씨. 야, 이제 시간이 없어. 육 분밖에 없어. 아, 이거 노래하죠? 직박형 쿵짝쿵짝 되게 여유 있는 척 하죠? 거의 끝나가는데.
어?
이거 비를 먹어.
어? 비를 안 먹었어.
아하.
광박인데.
근데 뭐 어차피 광방은 없어.
아,
달을 들고 있어서.
디페가 안 붙어. 디페가.
어, 쿵짝짝.
오!
꼭 육 점이야, 저기. 꼭 육 점이야, 직박형.
이거 먹어야지, 먹어야지.
그거 먹으면 오 강을 못하죠? 그래서 근데 먹을 게 없이 빨리 나야 되니까 그걸 먹어야겠죠? 근데 그걸 먹으면 오 강을 못하니까 그거 어쩔 수 없이 먹어야 돼.
그래도 먹어야 돼. 그래도 먹어야 돼. 그래도 먹어야 돼. 일 분 오십 초밖에 안 남았어. 끝났네. 아이. 이 뭐, 못 이긴다. 이거 큰 판 한 판 지니까 후반에 큰 판 한 판 지면 조금 애매하네. 어?
아, 근데 여기서 쿵짝해서 또 쓰레 갔어. 대박. 아, 쪽, 쪽슬.
어? 이거 비싼데? 아니구나. 고해야지.
뭐 뒤가 없죠?
뒤가 없지. 어? 그래도 몇 점이야? 얼마야? 일억 오천?
일억 팔천?
어?
잠깐만. 어?
역전된 거 아니야?
역전했어!
역전이야.
역전했어, 역전했어!
일억 팔천 역전이라니까 이거? 최대한 지더라도 직방형은 적게 줘야 돼. 적게 줘야 돼, 적게.
오, 미쳤다. 매직박 오 광 하나? 비 먹으면 오 광인데? 아, 쪽? 와, 미친.
와, 이걸 쪽으로 하네. 스톱이지.
아, 쪼카까지 가져갔어요. 여기 또 싸네, 오히려.
아, 이걸 싸네.
아, 철면수심 선수 표정 보세요, 표정.
스톱이지 뭐. 끝났네.
아, 고한에 그냥 즐겨주네요. 데리고 노네? 똥까지 먹었어.
야, 이거 올인 아니야?
야, 마지막에 올인시키네요? 잔인한 사람이다.
이억이야.
와.
와, 이거 절로 갔으면 올인이네.
야.
끝났네요.
게임 시작하면 되나요?
예. 하시죠? 아.
아.
<laughs> 기세가 좋죠. 보자 보자.
아, 이거 뭐 시작부터 이것도, 아, 이거.
뭘 가져가나. 뭘 가져가나.
아, 야, 이거 시작부터 너무 저기 한 거 아니야?
예, 일단 가볍게 가고요. 아이, 좋고 좋고 조코비치.
아.
별로 안 붙네.
이거 뭐야, 단군아, 이거 뭐냐?
아이, 뭐야 형.
아. 육 점이야. 아, 이거 먹을걸. 아, 이. 아이, 뭐야. 아이.
아, 잘 붙는다.
아, 뭐야, 이거 미치겠네?
청단 청단. 어, 없어 없어.
우와, 아, 이거 뭐야?
어, 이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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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어? 아, 뭐야. 아, 아니, 뭐야, 이게. 아, 뭐야, 이게.
어! 싸진 않겠지?
어! 아, 저 초코까지 있었네. 어?
스톱.
아.
<laughs> 아, 얍삽하게 스톱하죠.
야, 우리 크게 크게 가기로 했잖아.
아, 형님.
왜 이렇게 저기 한 거야? 어?
아, 이거 흐름, 일단 흐름을 봐야지.
아니, 크게 크게 가기로 했는데 너 이렇게 저기 하냐.
아니, 흐름을 봐야죠, 형님. 흐름.
아, 참.
흐름이란 게 있으니까.
우와!
아, 나이스.
어우!
아, 이거 좀
아!
심하다. 아,
아이, 고하자. 그냥 고할게요.
아이, 진짜 말이 안 돼. 아이.
그냥 고해. 아이, 몰라. 그냥 해.
야, 이거, 이거 끝났네. 피바가 면했다 그래도 똑같네 그래도.
에이, 얼마 안 되네. 피박이, 차라리 피박이 낫지.
진짜 너무 심해 패가.
에이.
아, 심해 이거 심해. 심해 너무 심해 패가 너무 심해.
아!
너무해 이건 너무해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해. 가지고, 가지고 있을 줄 알았어.
아.
가지고 있을 줄 알았다.
에이.
와.
어, 중단? 어?
아,
스톱?
아 너무 안 준다. 아. 이거 하, 이거 이거 못해 이거 이거 안 돼 이거 말이 안 돼. 이거 봐봐 이거 진짜 내가 억울해서 막 하는 게 아니고 봐봐 이게.
오, 오광이야! 하, 말도 안 돼.
아, 일단 스톱해.
어? 이거 안 가세요, 형님?
이거 안 가요.
아, 이거 갈만했는데. 형, 백이십만 원?
백이십만 원.
아니요. 야, 패 진짜 근데 안 좋다. 아까 흐름 탔을 때 갔어야 되나봐. 이 패가 영 아니네. 어?
아유 말도 안 돼.
<laughs>
이게. 야 이거 말이 안 돼 이거 진짜. 아 속 터져. 아니 이거 싼 걸 바로 가져가냐?
아니, 저, 아니, 누가 싸시래요. <laughs>
아씨. 아 이거 패 너무 야 너무한 거 아니야 너? 아 그거 네 개 들고 있냐 거기서?
아니, 방금 나왔어요. 돌렸는데. 돌렸는데 나왔어요.
끝인가요?
네, 기열님은 삼, 사위전으로 내려가셔서 캠 화면 똑같이 켜주시고 단군님은 결승전으로 내려가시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예. 가보겠습니다.
야!
예. 아, 형님, 근데 이거는 뭐, 제가 운이 좀 좋았습니다, 형님. 죄송합니다. 형님, 삼, 사, 이 화이팅! 기프티콘 화이팅! <laughs>
아, 단군 고생했어.
아, 운이 좋아.
야, 기량이 상대가 안 되는데?
제가, 아, 제가 운이 좋았어요, 운이. 저 질 뻔했어요. 한번.
아이, 뭘 질 뻔해. <laughs> 기열이 개못치던데. 자동치기 한번 눌렀어도 네가 이겼을 것 같은데?
저희 그러면 형, 한우 세트랑 한돈 세트는 우리 확보네요?
일단 고기는 확보야, 우리 둘이.
고기는 확보야, 우리는.
아, 고기는 확보.
아, 기프티콘 아니야.
좋다, 좋다. 저기 기프티콘은 애들 잘 쓸 줄도 몰라, 쟤네. 열로 해가지고.
그니까. 네 파, 네, 네 배, 네 배, 네 배, 네 배, 네 배.
철수가 근데 너랑 기열이 하는 거 보면서 진짜 기열이 자동치기 하는 게 낫겠다.
음. 그 정도까지 얘기했어요?
심지어.
기열이 형 진짜 못했나 보다.
어, 근데 이거 철수가 지면은 어떡하냐 이거.
철수는 판수로 하는 애라서 많이 해봐야 되는데 이게 에 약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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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해요.
아, 이런 단기전에 좀 약한가? 준비 기간 없는 대회에 좀 약한가?
또 오래 오래 한 거라서.
어쩌고 하더니 어, 얘 지겠는데?
어, 이거 좀 크다 크다.
철수? 야, 이거 피박 못 면할 것 같은데 이번 턴에?
얼마야?
야, 뭐야 철수.
이억.
아니 뭐 철수 뭐 기열이 자동치기 한번 하고 온다더니 뭐 어떻게 된 거야?
개못 개모대. 청단 내야지 뭐 그거.
푹, 푹 내야지.
풍 내야지. 어, 파?
어? 와, 이걸 저걸로 해서 쪽을 한다고?
야, 이걸 와, 이걸 팔을 내서 쪼그라네.
야, 진짜 웃기다 이거.
어? 다 먹었어. 고지 고.
근데 정석은 아니야, 그지?
아, 이거는 진짜 뽀록 뽀록. 운빨 운빨.
야, 저 뽀록, 그치, 뽀록이지, 뽀록.
그러니까 저런 게 걸리니까 자꾸 어, 그러니까 저런 게 걸리니까 자꾸 저렇게 하는 거야.
푹 내야지, 저거 사슴 내야지, 사슴. 어, 야, 사슴 내서 쫓겼어.
야, 이거 뭐야?
이거 뭐냐, 쟤?
도라에몽 구자.
뽀뽀맨인가?
어? 들어갔다.
또 쪽? 사면 쪽?
사면 쪽?
사면 쪽? 사면 쪽? 사면 쪽? 아, 안 됐어.
어? 흐름 한번 끊겼는데?
아, 뽀뽀킹.
어?
아, 이거 내배판이라 좀 커.
이상해지는데? 어? 구둔자 계속 나와? B.
육 점까지밖에 안 돼.
근데 얼마 될까? 얼마 안 될 것 같은데?
어, 꽤 많아.
어, 이러면은 거의 다 따라왔어요.
천, 구천칠백.
오!
역전이야, 역전, 역전이야.
역전됐어! 역전됐어.
점상머니 안 올려.
<laughs> 야, 이게 자강두천이네.
아, 우리는 이러지 말자, 진짜.
형, 우린, 아이, 우린 그러지 마요.
점상머니 끝까지 결승이니까. 아, 우리 이겨, 한 명 이겨도 해주, 무조건 받아주기로 하자.
아, 무조건 받아줘요, 진짜.
이건 좀 그래.
진짜 무조건 받아주는 거예요.
아, 이거는 왜냐면은 결승에서는 한번 그래도 보여줘야지.
아, 진짜로. 꽃 타이밍이 안 좋아.
기열이, 야, 너랑 칠 때 표정 나왔는데 기열이 또?
그러니까 지금 심각해졌어.
아, 너랑 칠 때 표정. 어?
역전당해가지고. 웃기겠다. <laughs> 바뀌진 않죠?
야, 기열이 표정 봐, 기열이 표정 봐.
안 좋아졌어. 이거 먹은, 이거 먹는 거였는데.
아, 서로 빡빡한데 이거?
그거 먹어.
광대 피로 좀 갈라짐.
아이, 왜 풍을 안 먹지?
아, 또 뻑.
아까, 아까 먹었어야지, 풍을. 지금 먹으니까 이게 타이밍이 이상하다니까, 이 형? 풍을 아까 먹고 지금 폭탄을 썼어야지. 내가 이상한 건가? 기열이 형 서, 좀 순서가 이상해.
<laughs>
하는 거 보니까 진짜 의아하네.
아니, 막 방금도 약간 서순 이상하지 않았어?
어, 순서 진짜 이상했어요. 폭탄 안 내도 되는데 거기서 폭탄을 해가지고 거기서 뻥, 뻥 났잖아.
어. 아, 이거 재역전? 재역전? 야, 이거 재역전이다 이거.
어, 이거 막판인데? 거의?
어, 막판이야. 이거 재역전이야. 와, 어떡하냐 이거?
얼마야? 이천사백? 계산해봐야 돼.
안돼 안돼 안돼. 조금 더 해야 돼.
안, 조금 더 해야 돼.
조금 더 해야 돼.
고. 그렇지. 조금 더 해야 돼.
한 삼천만 돼도 되거든? 삼천만 돼도.
와, 그거 내면 쪽할 수 있다. 팔 내면 쪽이야. 아, 안 돼.
야, 이거 싸지만 않으면?
육십?
아, 끝났네요.
끝났어.
스톱.
스톱하면 끝나. 스톱하면 끝나.
스톱하면 끝입니다.
이제 계산 중. 종수 계산 중이야.
계산주. 아, 계산 끝.
아. <laughs> 어.
야, 이걸 역전을.
재밌게.
오케이, good luck.
굿럭, 굿럭. 형님, 어차피 계속 마이크 같이 하잖아요.
아, 그럼, 그럼.
어. 아, 형, 제가 이겼네요.
아, 선, 아, 그, 아우 먼저. 어.
예, 감사합니다, 형님. 또, 제가 운이 좀 좋았네요.
갑니다.
일단 뭐 가볍게 가보겠습니다, 형님. 음. 형, 일자 들고 계신 거 아니죠?
일자가 뭐야?
저거, 저거. 싸우고 있는 거.
어?
저거, 저거, 저거. 두루미.
어? 일자가 뭐야?
두루미.
저거 학 그림 있는 거?
어. 아, 형, 얼마 안 돼. 형, 있잖아. 거봐, 내 있죠? 아, 저, 맨날 사기쳐.
<laughs>
사기꾼, 저거, 사기꾼. <laughs> 아이, 형.
아, 이거 얘기한 거야? 아, 나는, 아, 몰랐어. 아, 뭐, 나 몰랐어, 뭔지.
아이. 안 해, 안 해.
아, 그래?
씨, 나도 안 해.
아, 야, 야, 크게 크게 치자면 어떻게 된 거야?
아이. 형이 먼저 사기쳤잖아요.
이백십만 원 뭐야?
없는 척.
아니, 아, 야, 크게 크게 하자며.
아이.
아, 너무 하남자처럼 하지 마. 야, 야, 보너스 한 장 가졌잖아.
없는 척 심하네.
이제 화풀어 알았지?
청단 죽어도 내지 말아야겠다. 나 들고 있는데. 어? 놀라지 않는 거 보니까 있나 보다. 바로 먹는 거 아니야? 아이! 진짜 더럽게 하네.
아싸리!
<laughs> 아, 진짜.
<laughs>
깔끔하게 합시다, 형님. 아, 형 크게 가실 거죠? 나시면은.
아, 그럼요. 아, 제가 만약에 한우 타면 한우 또 사드리지. 더 좋은 걸로.
그쵸? 사드리, 사주실 거죠?
아이, 그럼. 고도리도 깨졌네.
아!
어머! 아, 죄송.
어머? 아!
어? 쪼갠 뻑이네요.
나 이거 세 번 뻑하면 나지 않나요?
세 번 뻑하면 나 이거.
그쵸? 한 번만 더 뻑하자.
아!
아, 뭐, 뭐야, 키스 장인이야, 뭐야.
두 번? 세 번 쪽하면 나나요?
아, 그건 안 나요.
아, 그건 안 나요.
그건 안 나요. <laughs> 그건 안 나요.
아, 이걸 내가 가져오네.
아, 아, 내 건데.
아, 이걸 어쩌지?
아, 내 건데, 저거.
자, 흐름 가져오기.
아, 형님.
네.
이백사십오 어디다 쓰려고 그거 고르 안 해요. 크게, 하, 크게 하시죠?
아, 크게 가자. 화끈하게 가자.
쭉쭉 가.
화끈하게.
화끈하게 가, 우리 화끈하게 가.
화끈하게. 아, 그저 국진 못 보면. 아, 열받네?
아, 우리 화끈하게 가. 화끈하게, 화끈하게. 아이, 뻑이야, 뭐.
화끈하게, 화끈하게 싸. 화끈하게 싸.
화끈하게 싸. 나 그냥 싸지도 않아.
화끈하게 싸.
화끈하게 싸. 화끈하게 싸.
화끈하게.
화끈하게 싸. 망한 것 같아.
화끈하게 흔들어. 화끈하게 흔들어.
아, 저 뭐야. 비상이야, 비상. 아, 이거 뭐야. 이거 초단이네. 아.
아, 폭탄. 화끈하게.
아. 고? 아니, 아직 없는구나. 아이, 뭐, 크게 안 났네. 닭도 없고.
아, 이거.
고 하세요, 그냥. 일억이야? 아씨, 일곱 배였어? 형, 화끈하게 안 해요?
아, 이거 뭐. 야, 너무 안 좋다, 근데 이거. 아!
와!
아, 미안.
하하, 이거.
약간 웃으면서 미안하니까 좀 킹받네요.
아니 아니야. 좀, 아, 좀 나. 아, 이게 여기 당, 당구에서 뭐 그런 거 있잖아.
<laughs>
이렇게 뽀록이라고 하나?
아,
약간 그런 느낌이어서 그래서 미안한 거지 내가.
아,
어.
아.
어, 후루꾸라고 하나? 어, 그거. 아, 미션 해버렸네? 미션 있는 줄도 몰랐어.
여기서 흐름 끊고.
감사합니다.
어...
고?
아, 고해. 그냥 뭐 화끈하게 가죠.
화끈하게?
에.
화끈하게 가. 이거 먹어 먹어.
가, 가. 먹고. 못 났는데?
광이 세 장 모였습니다.
어, 고해. 나도 고해.
아, 같이 가.
가자. 또 고해. 또 고해.
아, 쏘리지.
또 고해. 아, 뭐야! 아, 그러니까 야, 고, 고하기로 해.
<laughs>
계속 고, 고하기로 했는데 뭐야?
아, 형, 아, 이성적으로 생각해야죠. 아닌 건 아니죠.
아니, 같이 고하자며.
아니, 아닌 건 아니죠, 형.
아, 이거를, 이걸 안 해주네, 고를.
아, 이건 아니, 이건 아니지.
아니, 무지성 고하는 줄 알았지, 나는 이번 판.
에이, 이건 아니죠, 형님. 아! 아!
어, 긴장감 넘친다.
아유! 아버지!
아, 이게 이렇게 되나?
뒷배가 어디 가셨나요? 아이. 고 안 해요, 형?
어? 아, 고할 걸 그랬나?
고 안 해요?
아니, 아까 네가 안 한다고 해가지고. 무지성 그거 안 한다며.
아.
할 거야? 아, 무지성 한번 가.
하죠! 아, 아, 가, 이번에 진짜 가.
무지성 한번 가? 이번 판 무지성 한번 가?
아, 무지성으로 가. 진짜로, 형.
무지성 간다. 이번 판 무지성 간다.
어차피 한우나 돼지고기나 거기서 거기지.
어. 맞아, 맞아. 아, 어차피 나눠 먹는 거지 뭐.
뭐, 그러니까 서로 다 또이또이 하는 거지.
그럼, 어. 그럼, 그럼. 무지성 가, 무지성. 아, 이게 방송으로 재밌게 해야지. 이걸 종수처럼 이렇게 이악 물고 치면 안 돼.
걔는 이양무 쳐도 못하더라.
아유, 그러게 말이야.
그냥 자동치기 하라 그래. 무지성, 아이, 고지.
아, 크다, 크다. 어? 이거
아이, 형 무조건 고지, 우리.
감사합니다. 사광 사 점입니다. 투고했습니다. 초단님 여기까지 승리.
얼마 안 되네. 올려요?
올려? 올려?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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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올려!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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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확, 아, 우리 화끈하게 가.
아, 우리 화끈하게 가, 화끈하게 가.
아, 우리 화끈하게 가.
올인으로 가, 올인으로 가.
올인으로 가. 우리 올인이야.
화끈하게 가, 화끈하게 가.
둘, 둘 중에 하나 죽어. 와. 에이, 형 팔천육백밖에. 진짜 가, 이거?
몇 분 남았어? 시간?
모르겠어요.
<clears throat> 아, 이걸 주네?
오! 나 끝나나 봐, 형. 형, 저 가요. 아, 이거 왜 안 나와? 형 갖고 있어?
안 갖고 있어.
왜, 씨, 이어? 나 간다. 형, 저 가요. 형, 이제 우리, 우리 형!
<laughs>
아, 고하기로 했잖아.
어?
왜 고 안 해?
아니 아니. 이제 아 제대로 해야지. 보 두 번이나 해줬는데.
아, 그러니까.
입니다. 두 분 다 인터뷰 채널 네네.
아, 끝났어요?
아 끝났나요?
아, 끝났어요? 아, 형님 고생하셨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자, 단군님 안녕하세요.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고생들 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단군입니다.
일단 좀 앞쪽 상황을 좀 그 여쭤볼게요. 일단 뭐 단군이 사실 대진운이 좋아서 준우승이지 사실상 이 삼 위다라는 얘기를 좀 앞에서 했습니다.
예. 어. 아니, 종수 씨에게 시간이 좀 주어졌다면, 왜냐면 또 종수 씨가 좀 이렇게 판수로 조지는 스타일이거든요.
예.
그래서
아.
판수로 아 판수로 도를.
마, 많이 했으면 좀 괜찮았을 텐데, 예, 이 선수가 좀 이렇게 스마트하진 못해요. 그래가지고 예, 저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 그래요?
한 한 달간의 시간을
아.
스마트폰 쓰는데요.
줬으면은 한 만판 해가지고 잘했을 거예요.
만판.
예, 한 만판 정도 하면은 그때부터 좀 실력이 나오는 친구입니다. 예.
플레이적으로 좀 계속해서 이제 궁금했던 게 상대방이 쌍피가 하나 남았을 때 투 피나 쓰리 피 쓰면은 상대방의 투 피 쓰리 피 가지고 올 수 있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그거 혹시 모르셨나요?
모를 리가 있겠습니까, 제가 그거를.
몰랐어, 몰랐어.
몰랐는데 왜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아, 그게 아니라 그 결승 전에는 어차피 기프티콘과 그 고기잖아요.
왜 그 예. 네네.
네네.
그러니까 사실 일, 이 위가 뭐 크게 의미는 없을 것 같고 그냥 이제
아. <laughs>
한우랑 한돈인데.
재미로 하자. 에, 그런 생각으로 애초에 그렇게 한 거지.
아이 그래요?
제가 그 쌍피 사용법을 왜 모르겠습니까?
<laughs>
예.
그냥 결승전에서 패배하시고 정신 승리하시는 것 같은데요.
아, 진짜 아니고, <laughs> 진짜 아니고, 아, 저는 그 아까 기열이 형하고 같이 직박이 형하고 둘이 하는 거 보면서 기열이 형이 막, 막 훈수를 두는 거예요.
아 그래요? 어 진짜요?
그래가지고 와, 기열이 형 진짜 잘하나 보다. 근데 하는 거 보니까 개 못해.
잘하나 보다.
진짜 너무 못하는 거야.
야, 개 먹자는 게 아니라 네가 내 패였어.
<laughs>
너 짱, 쌍피 다 가져가자. 네가 조커 다 가져가고.
아니, 맞고에서 무슨 패 운이 어딨어요.
아니, 조커가 없어, 조커가.
맞고 다 패. 아니, 맞고에 무슨 패, 패 그거 탓하는 게 어딨어요.
어떻게 주고 막 하냐고.
맞고가 다 패 많이 들고 시작하는데.
아 그리고 또 하나 또 하나가 있는데 제가 보면서 이제 감탄했던 거.
예.
아니 어떻게 그렇게 쪼글 잘하십니까?
그러니까요. 채팅창에
잘했어, 잘했어.
그게 그냥 많은,
키갈 장인이라고 나와요.
<laughs> 아이 무슨.
예.
많은 분들이, 많은 분들이 쪽을 또 그 그냥 한다고 생각하지만 이게 다 계산된 겁니다.
키갈 장인 단군이다.
확률 따져서.
그리고 연달아서 하는 장면이 굉장히 멋있긴 했습니다.
아유,
아 정말
아 연달아 진짜 기가 막혀요.
감사합니다.
맞아요.
명장면이었어요 오늘.
네. 준우승 축하드리고 마지막으로
예. 근데 저도 그 한돈 세트 주시는 거죠?
한돈 가죠, 한돈.
아, 감사합니다.
네.
아, 너무 고맙습니다.
아 맛있게 드시고 네 마지막으로 인사 부탁드릴게요.
예, 오늘 너무 즐거웠고 역시 맞고는 피망 뉴맞고 아니겠습니까? 초심자들이 들어가면은 이벤트도 지금 진행하고 있어서 편하게 즐길 수가 있습니다.
맞아요.
친구들과 또 디스코드 연결해서 이렇게 친구들과 또 바로바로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또 피망 뉴맞고 많은 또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